초토화 갑니다. 아, 근데 1등 슈방이었는데. 이런 슈방 같은 놈을 봤나? 아, 네, 이 새끼 1등 슈방 아니었어요? 당장 슈방 아니었나요? 마, 만두집이 이 새끼! 찐빵을 만들어볼래. 지렁이 같은 놈 망쳐. 잠시만요. 집중해라, 우리 팀. 일단 짱깨들 멸망이라도 시키자. 자, 일단은, 네. 자, 앞에, 바로 앞에 1등이 있기 때문에 따라가서 조지겠습니다. 3, 2. 정말이야, 이 새끼들아, 진짜! <laughs> 씨, 빠지냐. 아, 나 이 새끼들 진짜 졸라 못 달리네. 아, 답답하구만. 이 새끼들 무슨. 아니, 이 새끼들아. 짱깨 새끼들. 3, 2, 1. 꽤 막자, 이 지렁이 같은 초딩 같은 어디서 나대고 있어, 지렁이 같은 놈이. 일단 싹 기다리고 우리 팀 1등 만들었습니다. 자, 우리 팀 1등 만들었고요. 쭉 가라, 쭉 가라, 쭉 가라. 너 1등 쭉 가. 우리 차 왜 돌아가냐? 아, 존나 답답하다. 피스님 별풍선 네, 3개 감사드립니다. 일단은 막자 갑니다. 꽤 막자? 지렁이한테 2층 올리기? 2층 지렁이한테 3, 2, 1. 막자? 막자 이 지렁이 같은 놈아. <laughs>